여러분들이 만약에 지쳐 있다면, 지금 번아웃이 되고 힘들다면 일단은 그 자리에서 괜찮다라는 거. 아, 새로운 흐름이 하나가 시작됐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해피피플 패밀리라고 하는 단체 대표인데 행복에 관련된 비즈니스 겸 커뮤니티 겸 모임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해피코스모라고 해서 언어에 대한 것도 있어요. 그렇게 해도 해도 안 되는 영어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조금 더 행복함을 또 추구하려고 하면 돈에 대한 이야기도 필수적으로 있어야 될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하는 게 이제 해피 밀리어네어, 부자 아빠 프로그램들이 있고, 해피 아트 같은 것들도 있고요. 미술에 대해서 조금 더 체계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고, 나하고 미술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지 뭐 이런 교육이라든지 체험을 하는 그런 과정들도 있고요. 이런 걸 누군가 해줬으면 좋겠는데 하시는 분이 없었던 것 같아요. 내가 해야 되겠다. 조금 다른 의미의 회사일 수도 있고 다른 의미의 어떤 단체일 수도 있는데, 요즘에는 각자 개개인이 제일 중요한 시대가 됐잖아요. 방법을 모른다든지 체계화된 어떤 프로그램이나 단체나 커뮤니티가 있다라고 하면 행복에 대한 이야기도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데서 이제 시작이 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직업이 라이프 코치라는 거예요. 한국에는 좀 생소한 것 같아요. 최근에는 많은 분들이 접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기개발에 대한 겁니다. 2006년에 저는 시작을 했었습니다. 라이프 코칭은 쉽게 얘기하면은 요즘에 이야기하는 이제 김세의 작가라든지 김창옥 교수님이라든지 김미경 강사님이 하시는 대중 강연이나 이런 것들을 상담 부분까지 딥하게 들어옵니다. 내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삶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이론이든 뭐든 일단 내가 체계화가 되고 내가 습관화가 되면서 바뀌어 나가는 거다 보니까 그거를 좀 돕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습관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다 알고 있죠. 어린 시절부터 너무나 많은 얘기를 들어서 사람이 바뀔 수 있나요? 죽기 전에 사람 안 바뀐다 이런 말씀도 하는데 실은 사람이 바뀔 수 있습니다. 사람이 바뀌었다는 걸 뭘로 알 수 있습니까? 행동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 그게 바뀐 거라고 우리가 인식을 하게 되죠. 그 습관이 제일 눈에 보이는 부분이다 보니까 습관을 어떻게 바꿀 거냐? 환경이 바뀌어야 되고요. 환경이 바뀌려면 내가 그 공간 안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하겠다는 결정을 먼저 해야 되는 거죠. 습관이 쌓이기 전까지 하나하나의 어떤 과정들이 있게 되는데, 그거를 뭉뚱그려서 그냥 바꾸면 되지 이게 아니고 이제 체계화시켜서 PT 받는 것처럼 전문가가 돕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솔직하게 얘기를 드리면 노력 없이 되는 거는 없어요. 근데 내가 그걸 노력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아니면 재밌어서 하는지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긍정적으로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중학교 때도 그렇고, 제가 부모님하고 유치원 시절부터 한 초등학교 학년까지 따로 컸던 것 같아요. 할머니한테 크게 됐고, 그런 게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랑받지 못한다는 느낌.
사랑하지 않는 엄마 아빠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방식이 서툴고 요즘에는 많은 것들을 공부하고 하시겠지만 그 전 부모 세대들은 먹고 살기 바쁘고 하면 쉽지 않았던 부분들이 있었던 거라고 저는 지금은 알고 있습니다만, 어린 시절에는 그게 이해가 안 갈 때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긋날 수도 있는데 재밌는 거는 저는 좀 긍정적으로 뭔가를 하려고 했었던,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빨리 성장을 하는 내면이 뭐 그런 쪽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사회에 대해서도 관심도 가지게 되고, 그래서 이제 대학을 가서도 아니면 뭔가 할 때도 그렇고, 첫 번째는 내가 더 좋은 세상에 살고 싶다, 이게 더 컸던 거겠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렇게 그렇게 하나하나 하면서 이제 커왔던 것 같아요. 있습니다. 그 파잔이라는 게 있어요. 아프리카 코끼리는 야생 코끼리다 보니까 무섭죠. 덩치도 훨씬 큽니다. 그런데 인도 코끼리들은 덩치도 작은데 사람들이 타고 다닙니다. 저거를 어떻게 훈련을 시킬까? 어린 시절에 이렇게 파잔이라고 하는 건 발을 묶어 놓습니다. 그렇게 해서 말뚝에 이렇게 박아 놓죠. 그리고 나서 코끼리는 한 일주일이고 계속 발버둥을 칩니다. 도망가려고. 새끼 코끼리가요. 하다 보면 안 된다는 거를 본인이 각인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는 성체가 됐는데 그 기둥을 다 뽑아서 갈 수도 있는데 그걸 못 하더라는 거예요. 안 합니다. 왜냐하면 포기를 했던 거죠. 아기들이 커가는 과정에서 초반에 어떤 환경에 노출이 되는지 아니면 어떤 사람들하고 만나는지 그게 이제 내 삶의 전체 부분을 많이 결정을 하게 됩니다. 예, 무의식에 각인이 되게 되는데, 무의식을 바꿔야 된다 그러면 뭘 바꾸는데, 몸의 습관과 몸의 패턴과 몸에 있는 기억을 바꾸는 걸 무의식을 바꾼다라고 하는 거죠. 이 무의식이 바뀌지 않으면 삶이 바뀌지 않습니다. 근데 젊은 친구들 중에 본인이 만약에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든지 하는 상황에 있다고 본인이 인식이 된다면, 아, 내가 어린 시절에 발을 묶였던 그 아기 코끼리로 있었는데 지금 몸은 성장을 했는데 못 바꾸는다고 고민도 안 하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안타까운 부분이지만 마음 쪽에 뭔가가 이렇게 상처가 나 있는데 안 돌보고 오랫동안 지속이 됐던 거죠. 그런 부분들도 바꿔나갈 수는 있다라는 거를 본인이 빨리 캐치를 하시고, 바꾸기 위해서는 우선은 본인 몸에서부터 뭔가를 이렇게 바꿔나가는 노력이 조금 필요한데, 요즘 유튜브 보시면 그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단지 혼자서 하기에 만약에 버겁다면 하는 프로그램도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걸 체계화시켜서 옆에서 보조를 하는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요. 40대 입장에서, 지금 입장에서 이렇게 20, 30대를 돌아보는 거랑 20대 입장에서 20대를 경험하는 거랑 완전히 다른 것 같습니다. 20대는 잘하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꿈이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그려보고 싶고 뭔가 본인이 원하는 걸 한번 시도하고 방향성이 없으면 방향성을 잡고 싶고 하는 그런 방황의 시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그렇게 치열하게 했었던 것 같고요. 이제 30대는 그거하고 다르게 좀 인정 욕구가 좀 컸던 것 같아요. 자기 개발을 놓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기업 강연을 할 때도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 개발해서 본인 몸값 올리세요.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40대 입장에 지금 와서 보면은 좀 사회에 좀 도움되는 일들 아니면 세상에 도움되는 일들을 역할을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찾기도 합니다. 실제 다른 단체나 이런 데서 도와줄 수 있겠느냐. 그러면 이제 제 여력이 닿는 한은 함께 뭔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는 세상 사람들이 서로 교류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 소중하게 빛날 수 있도록 그걸 돕는 역할을 하는 거죠. 세상은 혼자서 살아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쳐 있다면, 지금 번아웃이 되고 힘들다면 일단은 그 자리에서 괜찮다라는 거. 아, 새로운 흐름이 하나가 시작됐구나. 삶에는 두 가지 영역이 있는데 호흡처럼 숨을 들이마시고 이때는 공기가 들어오잖아요. 좀 적극적으로 뭔가 해나갈 수 있어요. 내쉴 때가 있는 거죠. 내쉴 때는 힘을 다 빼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게 필요합니다. 있는 그대로. 여러분이 만약에 내쉬는 타이밍이라고 하면 그 자리에서 모든 것들을 그냥 관조하듯이 있는 그대로 한 받아들여 보시면 또 풀려나갑니다. 좋은 사람들의 에너지가 들어오면 그것도 받으시고 어떤 들이마시는 타이밍에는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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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